자, 내가 오늘 날이 더워서 바로 전북의 사위 홍준표가 국가 예산으로 추진을 하면 앞으로 20년이 있어도 이건 완성이 안 되는 사업입니다. 뚝만 막아놓고 한국의 홍콩식으로 한번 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환경관계, 그 다음에 치안관계 정도만 규제를 하고 나머지는 거의 규제가 거의 없는 그런 지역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새만금에 한국 4차 산업의 전진기지도 만들고 첨단 산업도 들어오게 만들고 또 여기에 인구 한 200만의 새로운 특별도시를 한번 만들었으면 합니다. 수백조를 새만금으로 투자를 좀 할 수 있게 그렇게 하려면 모든 규제가 철폐되는 지역으로 만들어줘야지 기업들이 들어올 것으로 봅니다. 조선왕조의 발상지이기 때문에 문화특별시로 한번 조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낙후된 동부권, 전라북도의 동부권을 남원, 순창, 임실, 무주, 진안, 장수, 여기에 뭐 구체적으로 하는 거는 이 군에서 요청하는 국책사업을 하나씩 다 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탄소밸리 산단이 제대로 진행이 되도록 반드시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무주 대구 고속도로를 건설을 하도록 하고 호남권 중심 금융 클러스터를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리는 것은 전라북도에서 최소 20%는 투표를 해줘야 됩니다. 이제 민주당 찍어본들 전라북도가 발전된 게 있습니까? 나는 없다고 봅니다. 전라북도는 그저 덩달아 따라가는 그런 역할을 쭉 해왔지 않습니까?
좀 잘 안 와닿거든요. 대한민국에 속해 있으면서 대한민국의 법 규제를 안 받는다는 것 자체가.
처음 아마 그 시도하는 걸 겁니다. 우리 기업이 왜 해외로 나갑니까? 강성 귀족 노조하고 모든 규제 때문에 해외로 나갑니다. 내가 특별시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업 특별시를.
시를 바꾸겠다고 했는데 이걸 국가 예산을 쓰겠다는 겁니까? 아니면 대기업들 아까는 뭐 두 개가 좀 애매모호했는데.
기업, 나는 예산보다도 국가 예산으로 하려면 이건 30년 걸려도 발전이 안 됩니다. 어디 국가 예산을 새만금에만 주겠다? 그런 발상을 할 수 있습니까? 기업의 사내 유보금을 대거 한번 끌어들여 보겠습니다. 특별하게 혜택을 주어서 그 사람들이 마음 놓고 투자할 수 있게 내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 개 군에서 뭔가를 원하는 걸 좀 해준다고 했지 않습니까?
한국군.
그렇다면 어떤 뭐 조직을 만들어서
그거는 송하진 지사하고 내 협의를 하겠습니다. 동부지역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부안군은 내가 특별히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